만 원이나 들어? 와, 씨. 어우, 씨, 바지 개비싸네. 안녕하세요. 나만의 스타일리스트 아이돌리시의 효진입니다. 오늘 스타일링 커버를 해볼 아티스트는 마마무인데요. 이번 마마무의 타이틀곡 힙은 2019년 11월 14일 두 번째 정규 앨범 Reality in Black의 타이틀곡으로서 당당함과 자신감이 넘치는 매력을 표현한 곡입니다. 중독성 강한 비트와 멜로디로 발매하자마자 바로 상위권에 차트인을 했죠. 저는 뮤직비디오를 보자마자 정말 놀랐습니다. 노래도 최고, 안무도 최고. 근데 의상이 진짜 미쳤습니다. 기존에도 마마무만의 강하고 파격적인 의상들을 많이 선보이긴 했지만 이번에는 뭔가 노래와 분위기도 잘 맞고 4명 모두 다 힙한 컨셉을 아주 잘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이번 앨범의 컨셉은 평행우주라고 하는데요. 평행우주가 그래서 그런지 힙한 스타일 안에서도 뭔가 모르게 오묘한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레드와 블랙의 강렬한 tone and manner로 힙한 패션을 완성했습니다. 먼저 뮤비에 등장하는 메인 의상 컨셉부터 확인하러 갈게요. bodysuit 위에 트레이닝 팬츠를 매치하고 워커를 신어주면서 뭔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아이템들을 조합해서 스포티하고 힙한 매력을 살려준 문별씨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JW 앤더슨의 neckband 제품이에요. 지드래곤이 착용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던 제품이죠. 폴라티가 아니라 저 목만 감싸는 밴드형 아이템인데 목밴드 하나에 무려 20만 원이네요. 두 번째 아이템은 닥터마틴의 1490 쇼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아이돌분들이 많이 신는 1460 제품보다는 목이 조금 길어서 뭔가 보이시하고 좀 더 군화 같은 느낌이 드네요. 가격은 약 28만 원 정도입니다. 세 번째로는 namilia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저도 이번에 알아보면서 이 브랜드를 처음 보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들의 옷들이 되게 많아요. 네 번째로는 오픈 더 도어 어시리티의 in-pocket 조거 팬츠입니다. 가격은 한 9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문별의 스타일링은 대략 80만 원 정도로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해외 유명 브랜드뿐만이 아니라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나 대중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들의 독특한 아이템으로 스타일링이 연출된 것 같아요. 다음은 젖은 느낌을 주는 wet hair 스타일의 화려한 상의로 열정적인 매력을 드러낸 화사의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스쿠웃 어패럴의 테라피 수트 파이어 제품입니다. 이번 마마무 의상을 보면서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온 독특한 제품이었는데요. 솔직히 화사씨가 아니면 소화하기가 조금 그렇죠? 두 번째, 상의와 같은 브랜드인 스쿠웃의 더블 퍼프 팬츠 블랙 제품입니다. 얼핏 봤을 때는 안에 아디다스 추리닝을 입고 위에다가 다른 팬츠를 입은 줄 알았는데 이런 제품이었군요. 가격은 295달러로 하나로는 약 34만 5천 원이네요. 굉장히 비싼 가격이네요. 신발이나 다른 액세서리를 제외하고도 대략 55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스타일링이 가능하네요. 기존의 블랙핑크나 방탄분들도 입으면서 알려졌던 브랜드인데 이번에 다시 보니 더 매력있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50...
55만 원이나 들어? 와, 씨. 바지 같기도 하고 하네스 같기도 하고 bodysuit 같기도 한 그런 독특한 바지를 입은 솔라씨 아이템을 보시러 갈게요. 첫 번째로는 오픈더도어 어시리티의 Dangerous crop MTM 제품입니다. 가격은 42,000원 정도네요. 두 번째, 돌스킬의 black nylon deconstructed 카고 팬츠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어렵네요. 보통 카고가 긴 바지에 포켓이 달린 디자인인데 이건 그냥 반바지에 포켓을 매달리고 다니는 느낌이네요. 가격은 280달러, 약 33만원 정도입니다. 어우씨, 바지 개비싸네. 세 번째, MSGM의 Chunky low top 스니커즈입니다. 가격은 약 45만원 정도네요. 이렇게 솔라는 대략 85만원 정도 스타일 비용이 투자되었네요. 솔라시도 강렬한 레드 컬러 의상에 망사 스타킹까지 매칭하여 섹시하고도 매혹적인 자태를 뽐낸 휘인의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러 갈게요. 첫 번째로 앤더슨 벨의 뱀피무늬 터틀넥 티셔츠입니다. 원래 제품은 크롭티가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리폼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강렬하면서도 조금 섹시한 느낌을 극대화시켜주는 것 같네요. 가격은 76달러로 약 9만원 정도 하네요. 두 번째로 어저드의 오픈 지퍼 팬츠입니다. 그냥 오픈만 해도 섹시한데 안에 망사 스타킹까지 매치해가지고 조금 더 섹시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다 열고 다니면 엄청 시원할 것 같네요. 가격은 13만 4천 원이네요. 세 번째로 문별과 같은 닥터마틴의 1490 제품인데요. 문별은 쇼트, 휘인은 빈티지 제품이라 옆에 지퍼가 없어요. 개인적으로 전 빈티지 제품을 좀 더 선호하고요. 가격은 27만원 정도입니다. 이렇게 휘인은 스타일링하는데 대략 50만원 정도가 드네요. 자, 이렇게 난해하지만 카리스마 있는 마마무의 힙 스타일링 분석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마마무 의상은 기존에 우리가 알던 브랜드와 독특한 디자인의 새로운 브랜드들의 아이템을 조합시켜 완성도 있는 모습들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저도 스타일링할 때 많이 힘들었는데요. 어찌되었건 저는 가격과 무대 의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도 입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들을 고려하다 보니까 마마무 분들의 스타일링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으로 커버해 보았어요. 마마무의 딱 누구를 커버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 전체적인 느낌 위주의 커버라고 생각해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따지자면 휘인과 문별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가볼까요?
All I wanna be is 멋짐 내 맘대로 골라. Kick it. 머리 어깨 무릎 다 힙해. 머리 어깨 무릎 힙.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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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